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사마귀가 발에 생겼는데 냉동치료를 수회 치료했지만 점점 개수가 많아지고 주변으로 번지며 사마귀가 두꺼워지고 어느 순간 냉동치료로 제거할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로 감염된 이 사마귀는 바이러스 질환의 특성상 환자 스스로 다른 사람에게 감염될까 걱정할 수밖에 없었고 걸을 때마다 사마귀 부위가 발에 닿으며 통증이 심하고 생활하는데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였습니다. 또한 사마귀가 발바닥에서 시작하여 옆으로 번지고 엄지발가락까지 번지게 된 상태입니다. 치료를 시작한 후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를 소멸시키기 위해 면역을 높여주는 한약을 체질에 맞게 처방을 하고 피부를 재생하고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약침을 사마귀 주변으로 주입하고 사마귀 제거를 위한 뜸 치료를 주 일 회 치료했습니다. 육 개월간 치료를 병행한 결과 처음과 달리 두께도 많이 작아지고 엄지발가락의 사마귀도 많이 사라지며 심각했던 사마귀는 대부분 사라지며 호전되었습니다. 환자분 또한 처음에는 없어질까 의아해하고 걱정을 많이 하셨지만 점점 사라지는 사마귀를 보며 많이 놀라기도 하며 좋아하셨습니다.
음.
치료 종결 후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한약과 약침과 뜸을 이용한 치료를 꾸준히 받은 결과 사마귀의 흔적은 보이지 않으며 원래의 깨끗한 피부를 되찾고 면역 기능 또한 많이 좋아졌습니다.